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여러분의 귀한 말씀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어린이 주일로 섬기는 날입니다. 그래서 정말 어린이들이 마음껏 꿈꾸며 춤추며 찬양하며 예배하는 그날이 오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에베소서 사 장, 에베소서 일 장 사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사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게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창세전부터 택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녀가 뱃속에서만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창세전부터 하나님이 이미 예정하시고 택하셔서 여러분의 자녀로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 자녀들을 어떤 관점에서 양육할 것인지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자녀 양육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 받고자 합니다. 바로 여러분의 자녀를 과연 어떻게 하면 잘 양육할 수 있을 것인가. 예, 자녀에 대하여 우리가 아이를 뱃속에 임신할 때부터 우리는 이미 이 자녀를 어떻게 양육할 것인지, 어떻게 어, 어떠한 방향으로, 어떠한 관점으로, 어떠한 노하우로 아이를 잘 양육해서 훌륭한 사람으로 만들 것인지, 예, 이러한 어, 계획도 필요하고 또 고민도 필요하고 어, 어떠한 관점으로 아이를 성장시킬지 처음부터 잘 해야 됩니다. 뱃속에 있을 때부터 하나님의 찬양을 들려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드리고 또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러한 삶으로 자녀를 양육할 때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인도해 줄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창세 전부터 우리를 계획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더 깊이 있게 우리 인생에 대해서, 우리 자녀에 대해서 생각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녀에 대한 양육 관점, 이것을 바르게 정립해야 될 것이고 또 가치관도 바르게 정립해야 될 것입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내게 잠시 맡겨주신 청지기로서 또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에게 맡겨주셨다는 이 사실입니다. 우리 자녀가 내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이 창세전부터 준비하신 그러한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게 우리는 소중하게 우리 자녀를 생각하고 또 사랑하고 또 그를 대해야 될 줄 믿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라. 우리 자녀를 어떻게 양육해야 되냐? 뭐 내 욕심으로 내 욕망으로 그렇게 양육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관점에서 양육하면 노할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도록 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성장시키도록 우리는 하고 또 그렇게 안 되면 기도하면 되는 것이지 노할 이유가 없다. 노한 것 자체가 우리가 욕심이고 욕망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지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 자녀를 양육해야 될 줄 믿습니다. 또 우리 자녀가 이 세상을 바르게 보는 관점을 갖도록 해야 됩니다. 이게 매우 중요한 거거든요. 우리 자녀가 어떤 안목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갈 거냐. 이것은 우리가 물론 학교에서도 가르칠 수 있겠지만 학교에서 가르칠 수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영적인 관점으로, 하나님 관점으로, 또 온 우주를 보는 그 관점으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자녀를 그런 관점으로 하나님 관점에서 양육시킬 수 있는 그런 안목을 가지게 해야 됩니다. 그 자녀가 그런 하나님 관점의 안목을 가지고 가면 어, 정말 다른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세상적인 이, 성공은 무엇입니까? 뭐 대통령이 된다든지 장관이 된다든지 예, 또 뭐 의사, 판사, 뭐 세상적으로 명예가 있는 것을 예, 이게 좋은 직업이다 라고 생각하겠지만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의사 되는 거 쉽지도 않고 의사 되고 나서도 쉽지 않습니다. 판사가 아주 좋은 것 같습니까? 세상에서 가장 어렵고 가장 악의적이고 가장 분쟁인 것을 해결해야 되는 것이 판사요, 변호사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에서 가장 하지 말아야 될 직업, 의사와 판사, 변호사 아닌가. 예, 그러나 여러분은 의사, 판사, 변호사가 되기를 원하죠. 우리 자녀들이. 과연 이것이 성공한 인생인가? 의사, 판사, 변호사, 뭐 교수, 검사, 또 뭐 이런 직업이 과연 성공한 것인가? 하나님이 볼 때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예, 하나님은 어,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의 생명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사는 그런 삶, 그것이 성공한 삶입니다. 또한 우리가 누구를 위해 사는 것인가? 나 자신을 위해 사는가? 하나님을 사는가? 자기 자신을 위해 살다 보니까 자기가 우상화되고 자기 욕망에 살다 보니까 실패하고 쓰러지고 넘어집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을 위해 사는 삶, 그렇게 살 때에 자기를 좀 객관적으로 볼 수 있고, 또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공의로운 삶, 의로운 삶, 정말 진리가 충만한 그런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예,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자녀가 영적인 세계를 알고 영으로 세상을 보는 그런 안목을 가지고 세상을 다스리는 사람입니다. 바로 영적인 세계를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하죠. 이 세상에서 아무리 뭐 좋은 대학 나오고 좋은 학문을 이수해도 영적인 세계를 배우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세상의 학문은 어찌 보면 하나님 앞에 무용지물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자녀를 어떻게 양육할 것인가? 바로 영적인 세계를 알고 성령과 은혜와 능력으로 충만하며 성령의 온전한 인도함을 받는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러한 삶, 이것이 바로 가장 좋은 삶이다. 이거 가장 가치가 있는 삶이다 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육 절에 보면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성령이 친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명하신다. 바로 우리의 삶은, 우리 자녀의 삶은 성령이 인정하시는 삶입니다. 성령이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는 그런 삶을 살도록 우리가 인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보면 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자녀, 예, 예수 이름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우리 자녀들이 자신의 정체성을 어떻게 갖고 사느냐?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삶, 이것이 가장 행복한 것이고 가장 바른 삶입니다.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한 것. 바로 여러분의 자녀가 뱃속에서 잉태하여 태어났지만, 그러나 이것은 혈통으로 태어난 것도 아니요, 육정으로 사람의 뜻으로 난 것도 아니요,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다. 그러므로 우리의 자녀는 하나님의 것이요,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해야 되는 그러한 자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사랑의 자녀입니다. 우리의 자녀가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녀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태어나서부터 어, 천국 갈 때까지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며 하나님의 평강이 가득한 그러한 삶을 사는 그런 삶이 진정 행복한 삶이요, 어, 기쁨이 넘치는 삶입니다. 자기 자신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고 하나님 말씀에 맡기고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예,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평강이 가득한 그러한 삶, 이것이 가장 기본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가정에서도 하나님의 사랑과 평안이 가득해야 됩니다. 먼저 가정이 가장 중요하죠. 우리 자녀들이 어디서부터 성장합니까? 학교에부터 자라는 것이 아니라 어머니의 모태로부터 나와서 이제 자녀로 성장하는데, 이 가정이 부부가 싸운다든지 다툰다든지 이러면 굉장히 불안하죠. 또 자녀들이 다 이걸 느낍니다. 그러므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자녀들이 마음이 평안하고 사랑이 넘치도록 이를 위하여 늘 기도하며 성령 충만한 그러한 가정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예, 건강한 가정에 건강한 자녀가 성장합니다. 예, 예수님을 보십시오. 어, 비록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믿음이 좋은 마리아, 믿음이 좋은 요셉, 또한 그러한 가정에서 예수님이 자라셨기 때문에 예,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을 보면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아멘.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갈 때 바로 하나님과 사랑에게, 사람들에게 더욱 사랑시, 사랑스러워 가시는 그러한 모습으로 주님이 성장했습니다. 우리 자녀들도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지혜와 총명과 명철이 뛰어난 그러한 자녀들로 성장하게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이제 사도 바울은 보면 사도행전 이십이 장 삼 절에 보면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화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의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 자라. 예, 사도 바울은 로마의, 로마의 신분권, 신분권, 어, 신분증을 가지고 어, 자라났고 그래서 로마의 철학, 학문을 배운 자요. 또한 어, 사도 바울은 가말리엘이라는 아주 율법 교사를 통해서 제대로 배운 율법의 엄한 교훈을 받은 사람이다. 그리고 어, 하나님의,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 자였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기본적으로 어려서부터 제대로 된 양육, 교육을 받아서 성장했기 때문에 세계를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러한 위대한 자로 성장했고 그를 하나님은 쓰신 것입니다. 반면에 이렇게 위대한 하나님의 종들이 있는 반면에 전혀 반대의 사람이 있습니다. 이슬람을 만든 이슬람 창시자, 창시자 마호메트. 마호메트는 이 고아로 자랐고 또 삼촌이 키웠고 참 불행하게 자란 사람이었습니다. 그 결과 믿음도 엉망이었고 그런 엉망인 사람이 결국 이 이슬람 종교를 만든 것이죠. 히틀러를 보면 히틀러의 가정도 굉장히 불행했습니다. 또 이제 불행하고 불운한 가정, 또 폭력적인 가정, 그런 가운데서 성장했기 때문에 육백만 명을 유대인을 학살하는 그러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정말 자녀를 위해 우리가 우리 자녀를 건강하게 성장시키기 위해서는 정말 건강한 자녀를 위해서 건강한 가정이 필요하고 또 건강하고 행복한 가정이 있을 때에 우리 자녀들이 또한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욱 가정을, 건강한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마음껏 재능하는, 재능을 발산하는 자녀가 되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에 보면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세계 모든 민족에 뛰어난 자로 어느 분야든 상관없이 우리를 훌륭한 사람으로 만들기 원하시는 것이 주님의 계획입니다.
예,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삼가 듣고 또 그가 명령하는 뭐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할 수 있도록 우리 자녀를 잘 양육해야 됩니다. 말씀으로 양육받는 자녀, 어, 기도하며 스스로 하나님과 소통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는 어, 그냥 그런 자녀, 어, 정말 성령과 능력과 권능으로 충만한 능동적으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자녀로 우리가 성장시켜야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자녀로 충만해야지만이 이제 자신의 재능을, 능력을, 지혜를 마음껏 발휘할 수 있습니다. 예, 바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할 때 예, 정말 그 자기 스스로의 그런 하나님의 그 지혜를 얻어 하나님의 일을 이뤄나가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우리 자녀들이 자신의 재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도록 더욱 기도하며 그를 위해 나아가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도 있지만 마귀의 자녀도 있지만 이 세상은 마귀의 세상입니다. 저 천국의 하나님의 나라군요. 하나님 나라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땅에 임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이 세상은 마귀의 세상이고 마귀가 우리를 굴복시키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할 때에 우리는 우리 자녀들을 어떻게 양육해야 될 것인가? 여러분, 아무리 여러분을 잘 양육하더라도 하나님이 없는 자녀라면 이건 이미 마귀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능력이 없다. 이미 그 애는 마귀의 속성으로 성장하는 것이죠. 아무리 학원을 보내고 돈을 많이 투자해도요, 결국은 마귀적인 속성으로 세상의 마귀의 일을 감당하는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자녀들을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이 계신 그러한 사람으로 성장시켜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세 살적 버릇이 여든까지 간다고 합니다. 우리가 교육을 어려서부터, 정말 어려서부터 제대로 잘 가르쳐야 됩니다. 어려서부터 어떤 일이 몸에 배어 있으면 그것이 평생을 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 자녀들을 어떻게 양육할 것인가? 어려서부터 나쁜 버릇이 들지 않도록 근면, 성실, 또 날마다 교회 나와 예배하며 찬송하며 하나님께 나아가 부르짖고 기도하는, 간구하는 그런 삶을 살도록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예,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가르쳐도 어, 어려서부터 어, 세상적인 삶을 산다면 이것은 참으로 불행한 삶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려서부터 하나님 말씀으로 양육하고 또 성서에 의해서 자녀를 규모 있게 정말 이 세상, 이 우주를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는 그런 어, 자녀로 어, 성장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자녀를 양육하는데 환경이 매우 중요합니다. 맹모삼천지교라고 있습니다. 예, 이것은 맹자의 어머니가 어린 아들 맹자를 바르게 키우기 위하여, 키우기 위하여 세 번 이사를 하였다는 말에서 비롯된 것이 맹모삼천지교입니다. 이것은 맹자의 어머니가 맹자를 데리고 처음 묘지 가까이 살았는데 거기서 어린 맹자가 장사 지내는 것을 보고 그 흉내를 냈습니다. 어, 그 상갓집에서 하는 소리를 에, 흉내를 내자 아, 깜짝 놀란 맹자 어머니는 에, 집을 시장 근처로 옮겼습니다. 그랬더니 또 맹자는 에, 이 거리에서 물건 파는 것을 보고는 또 그 흉내를 냈습니다. 어, 뭐 떠리떠리 뭐 아마 그렇게 했겠죠. 예, 그래서 예, 이런 어, 어린 어, 아들을 본 맹자는 야, 안 되겠다. 어, 이 아, 아들을 서당으로 옮겨야 되겠다. 그래서 서당이 있는 곳으로 집을 옮기고 여기서 맹자를 공부시켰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훌륭한 예, 학식을 가진 맹자로 어, 가르쳤다. 예, 부모는 자식의 교육을 위해서 온갖 힘을 써야 되지만 정말 어떻게 가르칠 것인가? 하나님 말씀과 은혜 가운데 정말 제대로 된 교육을 받고 정상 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요즘 학교를 불신하는 일들이 있지만은 정말 학교보다 정말 더 좋은 학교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일반적인 교육은 학교에서 가르치고 영적인 교육은 교회에서 가르치면 됩니다. 이게 최고의 교육을 하는 비결이거든요. 너무 학교를 불신하지 말고 학교를 신뢰하고 또 학교에서 잘못 가르친 것이 있다면 교회에서 바르게 가르쳐서 성장할 수 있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끊임없이 우리 자녀들이 이 좋은 환경 속에서 정말 교육적인 환경 또 영적인 환경 속에서 자신을 개발하고 창의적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어, 그렇게 아이를 성장시켜야 됩니다. 가장 좋은 교육은 서울대 가는 것, 연세대 가는 것, 뭐 하버드대 가는 것, 이것이 가장 좋은 교육이 아닙니다. 아이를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창조적인 역사로 이끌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정말 스스로 자기가 생각하고 또 기도하고 부르짖고 하나님의 그 지혜를 구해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 창의적인 아이디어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일, 이러한 것이 정말 위대한 일입니다. 이 세상에는 길은 많고 할 일은 어, 많습니다. 그러나 그 할 일이 많고 또 방법도 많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기초로 해서 성장시키면 그 인생을 하나님이 인도해 주십니다. 대학을 가는 것도 대학원을 가는 것도 모두가 그 인생을 하나님이 인도하시도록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부르짖고 간구함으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런 인생을 살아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한국의 대학에는 전공이 이만 오천 개입니다. 그러나 또 이만 오천 개 가지고도 안 됩니다. 더 창의적인 그런 마인드로 세상을 지배하며 정복하며 다스리는 그런 자녀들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정말 다양한 길에서 다양한 방법에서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성령 충만하게 정말 우리를 인도하시고 또 세상을 개척하도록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우리 자녀를 내 자녀니까 뭐 고통받는 거는 못 받게 하고 그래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군대를 가는 것도요, 험한 군대를 갈수록 좋습니다. 험한 데 가서 정말 험한 교육도 받고 훈련도 받고 강한 훈련도 받아서 강인한 사람으로 오는 것 매우 좋습니다. 우리가 굳이 막 내 자녀니까 어떻게든 군대 보내지 말아야지, 이게 잘못된 것입니다. 다 정상적으로 우리 자녀를 잘 양육해 보십시오. 군대만큼 좋은 교육이 없습니다. 해병대, 특수부대, 헌병대 막 이런 데 보내가지고 훈련을 잘 시켜서 어 정말 이 사회에 나오면은 정말 세상을 지배하며 정복하며 다스리는 그런 체질화된 사람으로 완전히 환골탈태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려운 길이라고 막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뜻이라면 무엇인지 하나님께 맡기고 가는 것입니다. 그가 주를 위해 헌신하며 달려갈 수 있도록 우리는 뒤에서 기도만 할 뿐인 것입니다. <clears throat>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큰 민족을 이루고 창대한 축복의 역사를 이루기를 원하십니다.
근데 내가 우리 자녀를 내가 막으면 안 됩니다. 요즘 독자들도 많고 또 이렇게 한데 너무 과보호, 과보호로 오히려 어, 자녀들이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어려서부터 막 구르고 싸우고 다투고 야, 어, 험한 산도 가보고 어, 아이들과 부딪히며 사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 스스로가 서로 나누고 베풀어주고 어, 서로 위하고 사랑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도록 계속적으로 말씀으로 기도로 그렇게 양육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욥기 팔 장 칠 절을 보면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이제 갓난아기로 태어났지만 이 갓난아기들이 이제 성장하잖아요. 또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어려서부터 잘 양육해야 그게 창대한 축복의 역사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정말 우리 자녀들을 어려서부터 잘 양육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과 같은 비전으로 성장하도록 해야 됩니다. 하나님과 같이 능동적으로 기도하고 소통하고 예배하며 하나님이 이끌으시는 삶으로 나아가도록 우리가 그를 돕는 것이죠. 하나님 사랑 안에서 마음껏 자신을 재능을 발산하도록 우리가 돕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기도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세상을 누리며 누비보고 다니고 또 세상을 지배하며 정복하며 다스리는 정말 하늘나라의 상급을 쌓아가는 그런 자녀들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는 그를 위해 기도하고 도와주는 거죠. 자녀는 내 자녀가 아니다. 하나님의 자녀다. 그러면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을 보면은 여호와께서 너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리니 오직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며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말씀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않으면 이와 같으리라. 바로 다른 신을 섬기지 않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우리 자녀들이 되도록 하시면 바로 우리 자녀가 꼬리가 되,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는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자녀들이 마음껏 정말 주의 은혜 가운데서 마음껏 꿈을 펼치도록 어떠한 악한 마귀 세력의 그 스트레스, 압력에 눌리지 않고 성령과 은혜와 능력으로 충만하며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도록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 자녀들이 어떻게 될까요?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을 보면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아멘. 우리 자녀들이 모두가 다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난 자가 될 줄 믿습니다. 정말 우리는 우리 자녀 어떻게 양육할 것인가? 하나님께 맡기십시다. 하나님 뜻대로 나아가게 합시다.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십시다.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축복하시고 여러분의 자녀도 또한 축복하셔서 위대한 하나님의 일꾼으로 삼아주시고 세계 역사를 변화시키는 위대한 역사의 주역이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